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 봅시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갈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다 같이 봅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이제 우리 이춘수 전도사님께서 신앙생활에서 신앙의 삶으로 우리 교회 첫 예배 설교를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큰 감화 감동으로 어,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이춘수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주님 음성 듣게 하시고 그 음성 따라 삶 속에서 주님 드러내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지금 사실 어, 그 전 교회에서도 설교는 했지만 이렇게 또 어, 전도사로 또 부임을 해서 새로 설교하는 자리가 굉장히 또 긴장되고 어, 사실 오늘 아침 잠을 거의 못 잤습니다. 어, 오늘 함께 먼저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임마누엘 하우스에 이렇게 부임하도록 인도하신 성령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임마누엘 하우스의 각 지체와 어, 지체이신 여러분과 저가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실 하나님 나라를 또한 기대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은 주일이 아닌 평일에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살고 계십니까? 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여쭤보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평일에 각자의 직장이나 학교 그리고 가정에서 소위 말하는 직장생활 또는 학교생활 그리고 가정생활, 집안일과 같은 활동을 하면서 삽니다. 즉 우리는 우리가 머무르고 있거나 소속된 조직에 적합한 활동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직장인은 직장생활을 하고 학생은 학교생활을, 그리고 주부는 어, 집안일을 함으로써 그 소속원으로서의 정체성, 곧 존재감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신분과 자리에 적합한 활동으로 그 존재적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서상으로는 그 반대도 가능합니다. 곧 직장 생활을 하니까 직장인이 되는 거고, 학교 생활을 하니까 학생이 되고, 집안일을 하니까 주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어떤 사람의 활동과 그 사람의 존재적 정체성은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는 신앙인으로서의 행동과 정체성의 관계 그리고 그 순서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의 사역, 그러니까 그 활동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드러내셨습니다. 신학생들끼리 하는 농담 중에 가전고를 예수님이 졸업하셨다, 예수님이 졸업하신 학교가 가전고다라는 농담이 있는데요. 이 말씀, 이런 농담의 배경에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가전고가 무슨 말인지 혹시 알아차리셨습니까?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며 고치셨던 예수님의 활동을 앞글자만 따서 가전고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며 고치셨던 그 공생애의 활동을 통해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부분은 가르치시고 전하시며 고치셨던 예수님의 활동을 똑같이 봤던 사람이라고 해도 보는 사람에 따라 예수님에 따른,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같은 질문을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각각 나누어서 합니다. 먼저 이십칠 절에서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물으셨고, 이에 대하여 이십팔 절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두고 세례 요한, 엘리야, 예언자 중 한 분이라고 하는 대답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라고 다시 물으시고, 이에 대해 베드로로부터 주님은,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라는 고백의 대답을 들으셨습니다. 한 사람인 예수님, 그분의 활동을 똑같이 봤더라도 사람들과 베드로의 고백에 근본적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생각에 따라서는 예수님을 멀리서 봤느냐 아니면 가까이 제자로서 따라다니면서 봤느냐에 따른 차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더 정확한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여기 화면에 나오고 있죠? 한번 나오나요? 네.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 마태복음에 따르면 베드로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혈육, 그러니까 사람의 관점으로 예수의 활동을 본 것에 더하여서 하나님이 그렇게 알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를 아무리 가까이서 면밀하게 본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깨닫게 하심, 도우심이 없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을 다시 설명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이유는 그의, 그분의 활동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 활동에 더하여 그가 그리스도이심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 바로 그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도우심, 은혜가 없다면 예수님도 그저 역사 속의 위대한 예언자나 선지자 혹은 로마의 압제에 시달리던 유대민족을 해방시켜주리라고 기대되었던 정치적 메시아에 어, 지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은 소위 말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앙인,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그 도우심으로 인하여 신앙인, 그리스도인이 되셨습니까? 고백하고 믿기로는 그 은혜 덕분이라고 말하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전자에 조금 더 가깝지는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하는 소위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통해 본인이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하고 또 확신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만일 예배에 빠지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읽지 않고 찬양도 하지 않는다면 왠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 같은, 신앙이 무너진 것만 같은 어떤 찝찝함에 시달리지는 않느냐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그 찝찝함, 찝찝함을 털어내기 위해서 또다시 찬양을 듣고 예배당에 나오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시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은, 신앙인이 되는 이유는 우리의 행동, 활동 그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행동과 활동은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전부는 아닙니다. 그 행동과 활동의 뿌리에, 근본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신앙인이 아니라 그냥 종교인일 뿐입니다. 우리에게 영과 진리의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우리의 예배, 예배와 말씀 읽기, 묵상하기, 기도, 찬양과 같은 소위 신앙생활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그것은 그저 종교활동, 종교생활일 뿐입니다. 이 문제는 잠시 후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기로 하고 동일한 활동이, 똑같은 활동이 다르게 해석되는 장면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에 따라 깨닫게 된 바 이십구 절에서 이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에 삼십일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리스도, 즉 자기 자신의 메시아로서의 핵심 사역, 핵심 활동을 제자들에게 먼저 예고하십니다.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곧 고난당하고 죽을 것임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셨습니다. 이 예고를 들은 베드로는 삼십이 절에서 예수를 붙들고 항변했다고 기록합니다. 여기 항변이라고 쓰여 있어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점잖게 뭐 말린 것처럼 보이는데 공동번역에는 이 항변이란 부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를 붙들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펄쩍 뛰었다라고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항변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예수를 꾸짖고 나무라는 강도로 비난하였다라고 어, 그런 헬라어 단어는 그런 의미에 가깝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예수도 이렇게 항변하는 베드로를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강하게 질책하십니다. 삼십삼 절을 함께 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네, 마태복음에 따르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베드로는 교회의 반석이라는 칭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천국의 열쇠까지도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칭찬을 받았던 베드로가 바로 이어서 사탄이라는 이런 질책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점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가 메시아로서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는 이 고난의 활동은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일이지만 사람이 보기에는 사람의 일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즉 동일한 하나의 활동이 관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이 되기도 하고 사람의 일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활동이 다르게 해석되는 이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이 차이를 우리에게 다시 비추어 본다면 우리의 예배와 기도, 말씀 읽기와 같은 그런 찬양과 같은 활동이 종교 활동이 아니라 종교 생활이 아니라 신앙 활동이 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활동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활동에 더하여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 활동이 그 뿌리에 있어 하나님의 은혜가 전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적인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노력과 활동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없다면 천국의 약속, 열쇠를 받, 받을 것이라고 약속받았던 베드로조차도 아무것도 아닌 심지어 사탄으로 책망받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신앙생활과 신앙인, 즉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의 관계에 대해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신앙인인 이유는 우리의 신앙활동, 신앙생활 그 자체 때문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만으로 우리 스스로를 신앙인으로 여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즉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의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 즉 믿음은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확실하다고 굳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럴 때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의 믿음이 확실하다고 굳건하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우리의 믿음을 끊임없이 되새겨 살펴봄으로써 갱신하는 것, 즉 우리의 믿음을 매 순간 새롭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필수적인 것이 됩니다. 베드로를 봐도 알다시피 제 아무리 견고하고 확실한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은혜 받은 신앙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신앙인이라는 고백은 행위와 활동 차원이 아니라 존재적 정체성 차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즉 신앙인의 정체성은 특정 행위에 뿌리를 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의, 그 자신의 존재에 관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여서 신앙인은 그의 모든 행동, 즉 모든 삶 그 자체가 바로 신앙의 과정이고 동시에 결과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제가 설교 시작 부분에 나누었던 이야기를 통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신앙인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만으로 신앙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 어디에서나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 신앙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곳에서 신앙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을 너무 식상하게 들으실 것 같아서 신앙인과 신앙인의 삶, 그리고 활동과 정체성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구체적인 비유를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수영을 아주 좋아하는데요. 신앙의 삶은 수영과 아주 비슷하다라는 것을 언젠가부터 깨달았습니다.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수영장에 가서 수영 강습을 통해 수영을 배워야 합니다. 가장 먼저 자유형을 배우는데요. 한 번에 자유형을 모두 다 배우지 않습니다. 자유형의 영법을 구분 동작으로 나누어서 배웁니다. 예를 들어서 킥판을 잡고 이렇게 발을 차기도 하고 팔 돌리기도 배웁니다. 그리고 음파, 음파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는 그런 호흡법, 호흡법도 배웁니다. 이러한 구분 동작을, 그런 구분 동작들의 기초들을 배우고 나면 이제 이것들을 물속에서 조합을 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게 잘 조합되는 것이 아닙니다. 각 동작의 순서가 막 뒤죽박죽 꼬입니다. 리듬도 맞지 않고 몸에 힘도 엄청 들어갑니다. 그래서 몸이 자꾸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물을 막 먹다 보면 꼭 죽을 것 같은 공포에 휩싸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생하다 보면 어느 순간 동작들이 그렇게 서로 순서를 맞춰가고 리듬도 생기게 됩니다. 발차기도 팔 돌리기도 호흡도 점점 편해지고 쉬워질 때가 옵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그 구분 동작들이 서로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리듬과 조화를 이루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박태환 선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에서 아주 편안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지상에서보다 훨씬 더 물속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 박태환 선수가 수영을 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팔 돌리기와 발차기, 뭐 호흡을 다 이렇게 머릿속으로 나누어 생각하면서 그 사람이 수영을 하겠습니까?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그 구분 동작들이 아주 몸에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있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물에 들어가기만 하면 아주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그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곧 수영하는 상태에 이른 것입니다.
근데 박태환 선수도 수영을 처음부터 배울 때, 배울 때 처음부터 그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도 물론 물도 먹고 동작이 부자연스러워서 물에 가라앉기도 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구분 동작을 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신앙생활은 수영의 구분 동작과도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그것을 물론 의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하는 구분 동작 그 자체를 수영이라고 부르지 않듯이 신앙생활 그 자체를 신앙의 삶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구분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편안해지고 심지어 즐길 수 있을 때가 되어야지. 그래서 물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고 나아가 물을 즐길 수 있을 때가 되어야지 우리는 곧 신앙의 삶을 산다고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한편 이쯤에서 수영에 관해서 가장 안타까운 사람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수영을 이론과 책으로 공부한 사람입니다. 각종 수영법에 대한 이론서와 방법들을 탐독하고 그것에 정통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뭐 세미나도 참석하고 강의도 듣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부한 이론과 방법을 머릿속에 잘 정리해두고 기억하고 동작을 상상해보는 이미지 트레이닝도 해봅니다. 혹은 책상에 앉아서 유튜브를 보면서 호흡도 한번 해보고 바닥에 엎드려서 발차기도 해보고 허공에 팔을 돌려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작 물에는 들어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요? 물이 두렵기도 하고 심지어 굳이 물에 들어가야만 하는가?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극단적으로는 물에 들어가 본 적도 없지만 자신은 수영을 할 줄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수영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물어본다면 아주 잘 설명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수영을 할 줄 안다고 스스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혹시 물에 빠지더라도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 착각입니다. 이 착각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됐습니까? 수영을 물에서 익힌 것이 아니라 책으로만, 이론, 이론으로만 교리처럼 배우고 공부했기 때문입니다. 수영을 물에서의 자유함이라는 종재적 상태가 아니라 이론적 자유형이라는 활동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신앙과 수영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일단 물에 들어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수영을 전혀 못하는 사람은 물에 들어가는 것 그 자체가 두려움입니다. 초신자는 신앙생활 그 자체가 모두 낯설고 불편합니다. 그리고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진짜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모두 저버리고 포기해야 될 것만 같으니까요. 그래서 물을 잘못 먹으면 금세 놀라고 지쳐서 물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물 밖에서 팔 동작도 다시 하고 호흡 연습도 해봐야 합니다. 또 그렇게 해서 물에 들어갑니다. 그래도 역시 또 물을 먹습니다. 그러면 또 물 밖으로 뛰쳐나옵니다. 그런데 이때 다시 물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분 동작으로서의 신앙생활을 몸에 익히고 편안한 리듬을 계속 찾아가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물에 뜨고 앞으로 나가고 속도도 붙습니다. 물속에서 비로소 점점 자유로워집니다. 신앙의 삶은 그래서 구속이 아니라 곧 자유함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행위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이 삶 가운데 편안하게 녹아들어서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자유로운 신앙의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신앙의 삶이 두려운 분들을 위하여서 제가 색다른 수영법 하나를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생존 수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천십칠 년 대청도의 모로엘 해수욕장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열세 살짜리 중학생 그 아이 A군이 그 너울성 파도에 휩쓸려서 바다로 떠내려갔다가 생존 수영 덕분에 구조되어 살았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생존 수영은 바다나 강 등에서 위험한 이렇게 상황에 처했을 때 수영을 못해도 몸이 갖고 있는, 원래 자연적으로 갖고 있는 자체 부력으로 한두 시간 동안 물에 떠 있을 수 있는, 그래서 구조를 기다릴 수 있는 수영법입니다. 물에 떠 있는 모양이 마치 나뭇잎 같다고 해서 잎새뜨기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 생존 수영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선은 하늘을 향하고 양쪽 귀가 물속에 잠길 때까지 고개를 뒤로 젖힙니다. 그리고 팔과 다리에 힘을 빼고 펼친 채 편안하게 누워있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생존 수영, 이 모습 흡사 꼭 죽은 것 같지 않습니까? 생존을 위한 수영인데 꼭 죽은 것처럼 힘을 빼고 아무것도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그냥 누워있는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내 힘으로 살려고 하면 오히려 죽고 죽은 것처럼 힘을 빼면 오히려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삶의 근본에 있습니다. 나의 힘이 잔뜩 들어간 신앙생활이 아니라 나의 힘을 빼고 우리와 함께 호흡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조용한 숨결에 의지하는 신앙의 삶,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의 형제 자매요, 주님의 자랑스러운 동역자 여러분, 이제 우리 신앙의 바다를 함께 헤엄쳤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은 곧 직장과 학교와 가정입니다. 그 어디든 신앙인이 가는 그곳은 신앙의 바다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바다에서 자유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기에는 그곳이 곧 죽을 것 같은 그곳이지만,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펄쩍 뛸 만큼 두려운 그곳이지만 죽지 않는다는 각오와 믿음으로 뛰어 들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일을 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교회에서 하는 일만이 아닙니다. 신앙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이 하는 일은 교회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교회에서 하는 일이라도 그것이 사람의 힘과 뜻에 따른 것이라면 그것은 그저 사람의 일일 뿐입니다. 그 어디에서나 무엇을 하건 하나님의 일을 하며 신앙의 삶을 사는 자유로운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저희들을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이렇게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하려고 했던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 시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신앙의 생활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자유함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하시고, 그 자유함을 온 세상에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